읽기 시작할게.
어.
마태복음 십오 장. 그때 예루살렘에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와서 말씀드리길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어기나이까? 그들은 음식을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라고 하니, 주께서 그들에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또 어찌하여 너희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느냐? 하나님께서 명령하여 말씀하시기를 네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죽이라고 하셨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말하기를 나로 인하여 유익을 받게 될 것은 무엇이나 예물이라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말하는 사람은 누구라도. 육 절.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공경하지 않아도 무방하다 하니 그렇게 해서 너희는 너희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폐기시키고 있는 것이라. 너희 위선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예언하였도다. 말하기를 이 백성이 입으로부터 나에게는 다가오고 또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여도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들의 계명들을 교리들로 가리 잠깐만 가르치니 그들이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라고 하였느니라. 고 하시더라. 주께서 무리를 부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듣고 깨닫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니라고 하시니라. 그때 제자들이 와서 주께 말씀드리기를 바리새인들이 말을 듣고 실족한 것을 아시나이까 라고 하니, 주께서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께서 심지 않으신 모든 초목은 뽑힐 것이라. 그대로 두라. 그들은 소경이 되어 소경을 인도하는 자들이라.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고 하시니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주께 말씀드리기를 비유, 이 비유를 설명하여 주소서라고 하니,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를 통해 뒤로 나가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나 입에서 나오는 것은 마음으로부터 나오나니 이런 것, 이것들이 사람을 더럽히느니라. 마음에서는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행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모독이 나오느니라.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히지, 더럽히는 것이며 씻지 않은 손으로 음식을 먹, 먹은 것은 <clears throat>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히지 아니하느니라 하시더라.
그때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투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시니라. 그런데 보라, 한 카나인, 카나안 여인이 그 지경에 나오며 그에게 소리질러 말하기를 오 다윗의 아들이신 주여, 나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내 딸이 마귀의 심히 고통받나이다 라고 하더라. 그러나 주께서 그녀에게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 제자들이 와서 주께 간청하여 말하기를 여인이 우리 뒤에서 소리지르니 보내소서라고 하더라. 그 주께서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스라엘 집이 잃어버린 양 외에는 보냄을 받지 아니하였노라고 하시니, 그 여인이 와서 주께 경배하여 말씀드리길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라고 하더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그 여인을 말씀하시기를 오 여인아, 네 믿음이 크도다. 네가 바라는 대로 될지어다 라고 하시자 그 여인의 딸이 시, 그 여인의 딸이 그 시각으로 나으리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갈릴리 바다 가까이 오셨다가 산으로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큰 무리가 절름발이와 소경과 벙어리와 불구자들과 또 다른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두니 주께서 그들을 고쳐주시더라.
벙어리가 말하고 불구자가 온전해지며 절름발이가 걷고 소경이 보게 된 것을 보고 무리가 놀라며 이스라엘 하나님 영광을 돌리더라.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무리를 가엾게 여기노니 그들이 나와 함께 이미 사흘을 머물렀으나 먹을 것이 없고 혹 그들이 도중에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기를 원치 아니하노라고 하시니라. 제자들이 주께 말씀드리기 이 광야에 어디에서 우리가 이처럼 큰 무리를 배부르게 할 만한 충분한 빵을 구할 수 있겠나이까라고 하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빵 몇 덩어리가 있느냐고 하시니 그들이 말씀드리기를 일곱 덩어리와 작은 물고기 두어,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라고 하더라. 주께서 무리를 명하시어 땅에 앉게 하시고 어, 여기서부터 같이 읽을까? 삼십육 절부터 어, 삼십육 절 시작.
음.
빵 일곱 덩어리와 물고기를 가지고 감사를 드린 후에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라.
빵 일곱 덩어리와 물고기를 가지고 감사를 드린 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더라.
그들이 모두 다 먹고 배불렀으며 남은 조각들을 거두니 일곱 광주리 가득하더라.
그들이 모두 다 먹고 배불렀으며 남은 조각들을 거두니 일곱 광주리에 가득 차더라.
음식을 먹은 사람은 여자들과 아이들을 제외하고 사천 명이더라.
음식을 먹은 사람은 여자들과 아이들을 제외하고도 사천 명이더라. 주께서 무리를 보내신 후 배를 타고 막달라 지경으로 가시니라.
주께서 무리를 보내신 후 배를 타고 막달라 지경으로 가시니라. 아멘.
아멘.
수고 많이 했어. 그거 네 손이냐? 네 앞에.
수고.
음, 그래. 수고했고 잘 쉬어. 잘 쉬고 감기 빨리 나. 얼른 나. 어, 어.
예.
그래, 들어가. 너 발, 발가락이냐, 그거?
음,
<laughs> 발가락이구나. 자, 들어가. 안녕.
바이.
바이, 굿바이. 들어가.